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요미우리 대 지바롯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투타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스가노 토모유키 오 승 일 점 이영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이일 세이브 원정에서 칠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토모유키는 회춘이라는 표현이 잘 어울릴 정도다. 홈 경기 강점도 확실한 투수임을 고려한다면 쾌투의 페이스는 이어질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오릭스의 투수진에게 막히면서 사 안타 완봉패를 당한 요미우리의 타선은 일곱 명의 주자를 내보내고도 들여보내지 못하는 문제를 드러냈다. 특히 이 회 말과 칠 회 말의 부진은 이 팀의 문제를 드러내는 포인트. 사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번 교류전에서 좌완 불펜들의 부진이 꽤 심각한 레벨인 것 같다. 투수진의 쾌투로 사 연승 가도를 달린 오릭스 버팔로스는 사토 카즈마가 일 군 데뷔전을 치른다. 이천십구 년 육성 드래프트 일 라운드 지명을 받고 입단한 사토는 무려 사 년간 육성 생활을 거친 좌완 투수다. 백구십 센티미터의 키에서 나오는 운영형 좌완으로 금년 웨스턴 리그에서 일 점 구구의 방어율을 했는데 안정감으로 승부해야 하는 타입이라는 게 포인트다. 전날 경기에서 요미우리의 투수진을 차근차근 공략하면서 오 점을 올린 오릭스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찬스에서 좋은 집중력을 발휘하고 있는 중이다. 선취 타점 포함 사 타수 이 안타를 올린 니시카와 료마는 교류전의 남자임을 증명하는 중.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위기 관리 능력을 칭찬받을 만하다. 이번 시리즈에서 요미우리의 타격은 실망 그 자체에 가깝다. 그러나 사토 카즈마는 앞선 이 경기와는 크게 다른 타입의 투수고 요미우리 타선이 살아날 여지는 꽤 많은 편. 물론 오릭스가 좋은 득점력을 전날 보여주긴 했지만 상대는 다름 아닌 홈 경기의 스가노다. 선발에서 앞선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야쿠르트 대 세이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런포를 앞세워 반격에 성공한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미구엘 야후레 사 승 오 패 삼 점 이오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일 일 라쿠텐 원정에서 육 점 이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야후레는 최근 사 경기 연속 패배의 불운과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특히 등판 시간이 바뀌면 부진한 편인데 이번 경기 역시 야간에서 낮 경기로 간다는 점, 그리고 교류전이라는 점이 야후레에게 약점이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카네무라와 쿠로야나기 상대로 삼 점 홈런 두 발로 육 점을 올린 야쿠르트의 타선은 단 네 개의 안타 중 삼 점 홈런이 두 개였다는 게 승리로 이어졌다. 즉, 낮 경기 타격은 보기보다 좋지 않은 편. 삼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오오니시 히로키의 투구가 조금 아쉽다. 투수진의 난조가 역전패로 이어진 니폰엠 파이터스는 카토 타카유키 삼 승 사 패 이 점 사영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일 일 디엔에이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카토는 홈런 한 발을 허용하는 등 조금 고전한 면모를 보여준 바 있다. 이번 시즌 야외 구장 투구는 기복이 있는 편인데 작년 야쿠르트 상대로 홈에서 육 점 이 이닝 사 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날 스니드와 오오니시 상대로 만나미 추세이의 솔로 홈런 포함 삼 점을 올린 니폰엠의 타선은 원정 득점력에 아쉬움이 있는 편. 특히 득점권 집중력 문제가 계속 불거지고 있다. 등판과 동시에 삼 점 홈런을 허용한 쿠로야나기 쿄스케는 학교 선배 레벨의 투수는 아닌 것 같다. 승리를 위해 필요한 건 결국 홈런 두 발이었다. 최근 좌완 상대 타격을 생각하면 야쿠르트의 타선은 어느 정도 득점력을 보여줄 수 있을 듯. 관건은 야후레의 투구고 야후레는 시간차가 있을 때 투구 내용이 좋지 않은 편이다. 그리고 본격적 불펜전은 역시 야쿠르트가 불리하다. 전력에서 앞선 니폰엠 파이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요코하마 대 오릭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불펜의 부진이 사 연패로 이어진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는 이시다 유타로가 일 군 데뷔전을 치른다. 작년 드래프트 오 라운드 지명을 받고 입단한 이시다는 요미우리의 니시다테 유야와 함께 츄오대의 원투펀치로 활약한 우완 운영형 타입의 투수다. 금년 이스턴 리그에서 이 점 영삼의 방어율을 기록했는데 제구가 좋고 사십 이닝 이 홈런으로 홈런 제어도 잘 되는 타입이지만 피안타가 많다는 점이 약점이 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카터 스튜어트 주니어에게 막혀있다. 팔 회 말 터진 타일러 오스틴의 삼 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디엔에이의 타선은 타격 문제가 계속 도마 위에 오르고 있다. 말 그대로 찬스 딱 한 번만 살리는 야구가 이어지는 중. 마무리 모리하라까지 무너진 불펜은 이제 희망이 없다. 타선의 힘을 앞세워 연승에 성공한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와다 츠요시 이 승 이 점 일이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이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와다는 충분한 휴식이 도움이 되는 중이다.
이번 경기는 오래간만에 주 육 일 휴식 후 등판인데 체력 문제를 고려한다면 목표는 오십육 이닝 이 실점 내외가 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아즈마와 모리하라라는 디엔에이의 두 기둥을 공략하면서 미네이 히로키의 대타 이 점 홈런 포함 오 점을 올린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무려 열두 개의 안타를 때려낸 게 포인트. 즉, 낮 경기 문제를 어느 정도 극복했다는 이야기다. 그러나 뼈아픈 삼 점 홈런을 허용한 마츠모토 유키는 열흘에 일 회 정도는 무너지는 것 같다. 아즈마가 무너졌다. 그리고 소프트뱅크는 낮 경기 문제를 어느 정도 극복하는 데 성공했다. 우완 운영형인 이시다가 막아내기 쉽지 않을 듯. 물론 교류전 원정에 와닿는 물음표가 조금 있겠지만 디엔에이 타선의 부진이 크고 휴식일을 고려한다면 소프트뱅크는 불펜 투입 문제가 없을 것이다. 전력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주니치 대 소프트뱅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선발의 대난조가 연패로 이어진 주니치 드래곤즈는 마츠바, 타카히로 이 승 삼 패 삼 점 삼팔가 일 군 복귀전을 가진다. 오월 십팔일 디엔에이 원정에서 사 이닝 삼 실점 패배를 당한 뒤 이 군으로 내려갔던 마츠바는 원정에 약한 문제가 터져버린 게 아쉽다. 작년 교류전 투구는 오 이닝을 잘 막는 타입이었는데 홈에서 워낙 강한 투수고 라쿠텐 상대로 작년 오 점 일 이닝 일 실점으로 잘 던졌다는 점이 변수다. 전날 경기에서 코자 상대로 일 회 말 후쿠나가 히로키의 솔로 홈런 포함 이 점을 올린 게 유일한 득점이었던 주니치의 타선은 이 회부터 무수한 찬스를 날려버리면서 그들이 왜 하위팀인지를 증명해 보였다. 특히 사, 팔, 구 회를 날려버린 건 이 팀의 한계점을 느끼게 해주는 부분. 오 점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고생만 했다. 타선의 힘을 앞세워 오 연승 가도를 달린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키시 타카유키 이 승 오 패 삼 점 육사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일 야쿠르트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키시는 홈 경기에서 흔들리는 문제가 계속 나오는 중이다. 특히 낮 경기 투구 내용이 크게 흔들리는 편인데 이번 경기도 낮 경기라는 게 약점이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움베르토 메이아를 공략하면서 오고 유야의 그랜드 슬램 포함 칠 점을 올린 라쿠텐의 타선은 원 찬스에서 육 점을 올린 게 경기를 갈라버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번 교류전 한정으로 라쿠텐의 타격은 놀라울 정도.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승리조를 아낀 게 다행일 것이다. 메이아의 육 실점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경기를 그대로 끝내버렸다. 라쿠텐의 기세는 가히 무서울 정도.
하지만 키시는 낮 경기에 약점을 드러내고 있는 투수인 반면 마츠바는 홈 경기에서 매우 강한 투수라는 특징이 있다. 지난주 일요일 라쿠텐은 저속 좌완인 이시카와에게 철저하게 틀어막혔는데 이번 경기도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상성에서 앞선 주니치 드래곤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한신 대 라쿠텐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연승에 성공한 한신 타이거즈는 사이키 히로토 육 승 일 패 일 점 삼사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이일 치바 롯데 원정에서 육 안타 완봉승을 거둔 사이키는 벌써 시즌 두 번째 완봉승을 하는 등 무서운 페이스를 유지 중이다. 홈 경기 강점도 있고 교류전에서 삼십 이닝 무실점이 계속 이어진다는 건 최대의 무기다. 전날 경기에서 타카하시 코나를 공략하면서 사 점을 올린 한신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만큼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다만 장거리포의 부재는 아쉬움이 있는 부분. 비즐리의 완투 덕분에 불펜 소모가 제로였다는 건 큰 소득이다. 에이스의 난조가 육 연패로 이어진 세이부 라이온즈는 와타나베 유타로 삼 점 영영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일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와타나베는 삼 년 전 좋을 때의 모습이 나오는 중이다. 다만 돔이 아닌 야외 구장에서의 투구는 기복이 심한 약점이 있는데 하필 이번 경기가 코시엔이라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비즐리의 투구에 막히면서 구 회 초 간신히 일 점을 올리는데 그친 한신의 타선은 여전히 신뢰할 수 없는 경기력이 이어지는 중이다. 이번 경기도 반등이 쉽지 않을 듯. 그나마 불펜의 삼 이닝 무실점 정도가 위안일 것이다. 이번 시리즈에서 세이부의 경기력은 눈뜨고 볼 수 없을 정도다. 교류전 최강 투수인 사이키 공략은 어려울 듯. 물론 와타나베의 투구는 기대를 걸 여지가 있지만 아무래도 원정 야외 경기라는 변수도 있고 한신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선 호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선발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히로시마 대 니혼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수비의 뼈아픈 에러 연발로 연승이 끊긴 히로시마 토요 카프는 아도와 마코토 오 승 일 패 삼 점 사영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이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아도와는 최근 제구가 흔들리는 문제가 가끔 발생하고 있는 중이다. 홈이라는 점을 고려해도 낮 경기 약점 때문에 오 이닝 이십삼 실점이 목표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사사키 상대로 단 일 점을 올리는데 그친 히로시마의 타선은 아홉 개의 삼진을 당하면서 스스로 찬스를 날려버리는 우를 범했다. 특히 막판 삼 이닝의 침묵은 문제가 될 듯. 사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모리우라의 실점이 대단히 아쉽다. 사사키의 호투를 앞세워 연패 탈출에 성공한 치바, 롯데 마린스는 씨, 씨, 메르세데스 일 승 이 패 일 점 사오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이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팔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메르세데스는 선두타자 홈런 외의 실점은 전혀 없는 위력을 과시한 바 있다. 금년 투구 내용은 리그 최고 레벨임을 고려한다면 호투의 가능성은 여전히 높다. 전날 경기에서 타마무라와 모리우라 상대로 삼 점을 올린 치바 롯데의 타선은 오기노의 타구를 삼루수가 제대로 캐치하지 못하면서 역전을 만들어냈다. 즉 타격이 좋다고 말하기엔 무리가 있다. 삼 이닝을 잘 막아낸 불펜은 스즈키 쇼타의 제로 방어율이 어디까지 갈지가 관심일 것이다. 치바 롯데의 경기력이 살아나고 있다. 물론 정확하게 말하면 방패로 누르는 거지만 사사키에게 막힌 히로시마 타선이 메르세데스 상대로 살아나긴 쉽지 않을 듯. 반면 아도와의 투구는 아무래도 교류전에서 약점을 드러내고 있고 낮 경기 문제도 있다. 선발에서 앞선 치바 롯데 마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